여기 시키호르에서 뭐 오슬롭인가 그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하거든요. 가는 방법은 뭐 구글 지도로 찍어보니까 대충 뭐 배 타고 나가서 배 타고 나간 다음에 뭐 버스 타면 된대요. 그래서 뭐 대충 해보겠습니다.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배에 탔습니다. 와, 여기는 뭐 한 것도 없는데 시간 엄청 빨리 갔네요. 와, 씨, 섬에서 나오니까 엄청 덥네. 이제 또 버스 터미널로 가야 됩니다. 이것도 후려치기 하는데 조금 더 나와가지고 하니까 반 이상 깎아가지고 버스 터미널 가고 있습니다. 버스 탔습니다. 그냥 버스 타니까 뭐 아무것도 없네요. 버스에서 내렸습니다. 웨이샥. 저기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입구거든요. 그 고래상어 보는데 거기서 1분 거리입니다. 방이 있는지 모르겠네. 예약을 안 했습니다. 여기 방이 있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하루 묵기로 했습니다. 하루에 펜룸이 550 페소라고 그러는데 조금 비싸긴 하죠. 솔직히 싼 가격은 아닌 것 같아요. 여기는 에어컨 950달러 그래가지고 그냥 뭐 하루 있을 건데 그렇게 덥지 않을 것 같아서. 그래도 여기 아무도 없어가지고 요렇게 약간 닭장 같은 데는 안 쓰고 여기 좀 편한데 여기 쓸 수 있게 됐습니다. 뭐 화장실이나 샤워실 있고. 9시에 출발했는데 지금 4시 정도에 도착했으니까 3시간. 한 7시간 걸렸네요. 밥 먹고 뭐 하고 하면서. 일단 좀 쉬다가 밥 한번 먹고 내일 아침에 고래상어 투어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밥 먹으러 나왔습니다. 오슬롭이라는 데가 별게 없네요. 아, 피곤해. 현재 시각 보이실라나? 4시입니다. 4시. 아, 고래상어 보려고 4시 반까지 로비로 나오래요. 그래서 뭐 이빨 닦고 대충 준비해서 나가보려고 그럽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선풍기 에어컨 없는 데서 자봤는데, 와, 뭔가 이렇게 습도 때문에 그런가 이렇게 찐득찐득한지 모르겠네. 지금 고래상어 투어 가고 있습니다. 와, 사람 엄청 많네. 새벽 4시 반인데. 와, 사람 엄청 많습니다.
이제 투어 끝나고 오슬롭 떠나려고 합니다. 이제 세부 가가지고 어디 갈지 한 2, 3일 정도 어디 갈지 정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행할 것 같아요. 버스 기다리는데 버스가 안 오네요. 뭐 이번 오슬롭 투어 간단하게 개인적으로 그냥 평가하자면은 일단 고래상어 투어는 뭐 너무 좋았습니다. 근데 투말록 폭포는 뭐 그냥 이름에 비해서는 뭐 그다지 뭐 엄청나다 뭐 이런 건 없었던 것 같아요. 왔을 때 한번 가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 드디어 버스 탔습니다. 에어컨 시원하고 좋습니다. 가격은 오슬롭에서 샀는데 292원 나왔습니다. 와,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한 3만원짜리 호텔이고요. 좀 쉬고 싶어서 호텔로 왔습니다. 뭐 혼자 쓰기에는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People live in what are called communities, which are run by the settlements themselves.
아, 한 3시 50분 정도 됐는데
Communities, each very different from the next.
한 10시쯤 나왔거든요.
Languages still spoken on the
그러니까 한 5시간, 6시간, 뭐 버스 기다리는 시간까지 해가지고 한 6시간 걸렸네요. 와, 차가 엄청 막혀가지고.
is one of the least explored places to date.
With tribes of people and entire species of various animals and plants still waiting to be discovered.
섬을 원래 오늘 그냥 갈라 그랬는데 너무 늦어가지고 한 이틀 정도 쉬다가 다음에 가겠습니다.
Years ago. Something that has never been
아침 4시에 일어났는데 아침부터 한 끼도 못 먹어서 일단 밥 좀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밥 먹고 오겠습니다. 세부에 이런 함밥집이 있습니다.